자신감을 남용하고 은혜를 방종으로 바꾸는 일들이 우리의 삶에 자주 발생하죠. 다시 돌아가야 될 것은 여지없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은 일단 우리를 뿌리로 데려가요. 하나님의 시간표에서 좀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를 알게 하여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자리로 다시 돌아가게 만드는 능력이죠. 여러분, 만일에 우리가 매사를 그 뿌리로부터 시작할 수 있다면 우리들의 삶의 결과는 상당히 달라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바울 서신이 우리에게 선물을 주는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그 이슈들 하나하나를 결국은 복음의 뿌리로 끌고 가서 어떻게 복음의 뿌리가 이 모든 현실적 문제들에 대하여 대답하게 하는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에 너무 고마운 거죠. 자, 바울에게 고린도 교회가 이제 몇 가지 질문을 보냈잖아요. 그 질문에 대해서 지금 한 가지씩 답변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 중에는 성찬과 관련한 혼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떤 배경에서도 이런 혼란이 일어났는가 하면, 소위 고린도 안에서 강한 자라고 분류되는 사람들은 자기는 신앙적으로 신학적으로 상당한 지식을 가지고 복음이 주는 자유를 만끽할 수 있는 수준에 이르렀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자들, 이 강한 자들이 자기 합리화를 하면서 신전을 출입하고 찝쩍거리면서 축제에도 참여하고 음식도 먹고 이렇게 자유롭게 하면서 연약한 자들을 불편하게 하는 중에 또 교회에 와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만찬에 버젓이 참여하는 이런 문화 속에서 질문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얼마든지 넘어질 수 있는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과소평가함으로 자기 욕망을 확장하는 일을 계속해서 합리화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에 따라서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의 영적 상태를 광야 이스라엘의 뿌리, 그 뿌리에서 있었던 일에 비추어 보게 함으로써 자기 과신으로 까불다가 망하지 않도록 조심해라. 그러면 까불다가 망한 광야 이스라엘의 이 불신실함은 어떤 형태로 나타났을까요? 첫째, 우상숭배. 첫 번째이자 가장 본질적인 게 이제 우상숭배인데, 배경은 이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가는 모세, 200만 이상이 되는 그 대인구가 이동을 하는데 모세가 시내산에 도착하자 십계명 받으러 올라갔잖아요. 40일 동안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모세가 보이지 않자 불안이 그들을 지배했어요. 그동안은 눈에 보였어요. 객관적 요소들이 손에 잡히고 눈에 보였어요. 붙들고 따를 만한 객관적 증거들이 눈에도 안 보이고 손에도 안 잡히고, 그러니까 불안에 차니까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대체제를 찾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심각한 우상숭배의 뿌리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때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도록 존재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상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함정은 음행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듯이 하나님은 내 현실에 대한 감각을 충족시키지 못하고 그리고 나를 충분히 설득시키거나 이해시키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여전히 창조자는 옳으셔. 그러니까 믿고 따르면 돼 라고 하는 창조자에 대한 신뢰가 세상을 움직이는 질서가 되게 하셨어요. 그런데 창조자에 대한 무지로 자기 판단을 신으로 삼으려고 하는 세상 질서와 이게 섞이지 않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계선을 만드신 건데, 우리의 자기 만족, 현실적인 자기 충족을 위해서 계속해서 그 경계선을 허무는 게 인간의 역사였고 광야 이스라엘의 역사였던 것이죠. 음행이라는 주제와 관련해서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의 무한한 신뢰와 사랑을 담보로 이기적인 자유를 과신하면서 욕망을 확장하려는 태도는 가증스러운 간통이다. 세 번째는 시험과 원망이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망각의 강은 위대하고 위태롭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위태함에 빠졌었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끝없이 잊어버리죠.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지금 이 위기 앞에서 구원하지 못할지도 모른다는 의심과 불안과 두려움을 숭배하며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시험하는 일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의도적으로 시험하신 분이 아니시죠. 따라서 설령 우리가 시험에 빠진 것 같은 상황을 만났을 때 여전히 하나님의 신실하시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방식이 그게 뿌리예요. 하나님은 옳으시고 여전히 신실하시다는 전제 위에서만 계속해서 생각하고 풀어가잖아요. 그러면 답이 나와요. 이를 위해서 뿌리에서부터 깊이 생각하는 그 깨달음이 내 현실을 힘있게 통과할 수 있도록 이미 자신의 전 존재로 십자가로 온전히 가르쳐 주신 우리 주님을 더욱더 바라보며 한 걸음 한 걸음 오늘을 잘 사는 법을 계속 익혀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